아무도 눈치채지 못했지만 7천억 원의 자산을 가진 김종국이 화장지조차 절약해서 사용할 정도로 검소하다는 사실. 김종국의 절약 정신은 거의 이해하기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는 물티슈를 씻어 다시 사용하고 남은 커피도 버리지 않고 냉장고에 넣어 다음 날 마십니다. 친구가 요리할 때 벗겨낸 토마토 껍질도 줍고 먹는다고 합니다. 그가 출연하는 예능 프로그램의 회당 출연료는 약 100만 원이며 중국판 러닝맨 출연 시에는 출연료가 무려 15억 원에 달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김종국이 이렇게 절약하는 이유는 아버지가 군인 출신으로 생활 습관이 매우 검소했기 때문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집안일에서 절약하는 습관을 교육받았다고 합니다. 김종국은 자신에게는 매우 절약적이지만 가족과 친구들에게는 매우 관대합니다. 그는 어머니를 해외여행에 자주 데려가고 수입이 많지 않은